잠깐만 모이고.
네, 자 모입시다. 친구들아. 친구가 혹시 이기면 소원 있어요 혹시?
네.
아, 맞아. 뭐요?
네, 네, 네.
한 명씩 얘기해보자.
아, 저, 저 먼저. 요넥스 라켓이랑요. 어. 신발이랑요.
우리 거?
아니요.
아, 너네 거.
그다음에 세찬이 형이 저희 학교 와가지고 패배 인정하기.
충남 당진까지 가서.
야, 잠깐만.
좋다. 이 곡의 콘텐츠로다가.
아, 내가 얘기할게. 아, 아니, 아 영상은 야, 영상은 야, 영상을 찍어서 보낼 수 있지.
아, 영상 찍어서 라켓보이즈는
우리가 영상을 찍어서 어, 라켓보이즈는 여기서 너네한테 영상을
네.
어, 인정.
영상을 보낼게.
당진초?
오케이, 영상까지 해서. 너네가 지면 어떡할 건데?
저희가 지면 소원 들어. 들어.
오케이, 나도 라켓이랑 신발이랑
라켓 가져 그거. 너네가 쓰고 있는 거.
라켓 압수. 너네가 져가지고 우리 집 응암동 살거든. 응암동 와가지고 졌다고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알았니?
네.
오케이, 야 이기자. 너 응암동 와 건우랑 현석이랑 공평하고 나도 라켓이랑.
좋아요. 이렇게 하기로 하고. 자, 다음 선수들 우리 이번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자, 선수들 입장해 주세요. 좋았어. 야, 이겼다.
오케이, 서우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장서우 선수와 유승혁 선수입니다. 발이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일단 이 어린 선수들을 키가 굉장히 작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트보다 절반밖에 안 됩니다.
오케이, 서우야.
이겼어, 이겼어. 어, 좋아.
반대쪽 라켓보이즈는 양세찬, 부승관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이 두 선수가 지금 에이스라고 그렇죠.
네. 그렇죠. 게다가 양세찬 선수는 경기 운영을 잘할 수도 있어요.
야, 서우야, 악수 한번 하자.
아, 선수 입장 안 했는데 어디 있어요?
오, 도발, 도발,
아, 여기 있었네.
도발 도발.
어딨냐고.
다음 거 필요 없고.
네.
스매싱. 가자, 에이스.
화이팅.
파이팅.
이거 이거 숏 이거 롱 하면 바로 쫙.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복식조 경기 시작합니다.
어, 저거 배운 거.
자, 스매싱 받아냈어요. 아, 살짝.
어이.
아, 드롭샷을 노려봤던 부승관 선수인데 정확하게 맞지 않았습니다.
승관아 좋았어. 세게, 세게 그냥.
네.
야, 승혁이 속았어 방금. 승혁이 속았어.
어, 승혁이 지금 움찔했어.
와. 아, 지금도 받아내는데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 이걸로 쳐야 되는데 이걸로 치냐?
천천히 해, 천천히. 잘한다, 잘한다.
짧아요. 그렇죠.
자, 살짝 건드려봤습니다.
잘했어요. 길게 올리는 게 좋았어요. 때려야죠.
드롭샷. 살짝 건드려. 아, 부승관의 득점.
나이스.
와, 멋진 득점 나왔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복식에서는 앞에서 끝을 내지 않으면 힘들어요.
네.
네.
힘줄 필요 없다. 힘 빼고 하자.
승관이 형, 이거 봐야 돼요. 이쪽 이쪽.
좀 앞쪽 봐. 앞쪽. 야, 똑바로 하자. 이거 육 대 이 아닌가?
어, 꽂아버렸어요. 와.
코스만 좀 바꾸세요.
야, 이연속 득점.
집중, 집중. 네 개.
괜찮아, 괜찮아.
네 개.
그렇지. 와, 부승관.
그렇지.
와, 부승관.
나이스, 나이스.
야, 지금 완벽한 리턴을 보여줬어요.
네, 맞습니다.
평화롭냐? 한번 했다고 평화롭냐?
끝났어 나.
아, 아! 마이 됐다. 어, 아웃 오케이.
좋아.
나이스 부승관.
아웃.
아웃이 선언됐습니다.
공 한번 바꿔도 될까요?
바꾼 지 얼마 안 됐. 어, 좋아. 운영 좋아. 운영 좋아.
바꿔도 되지?
아니 좋은데 왜 흐름을 바꾸지?
좋은데 왜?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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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니, 내가 내 걸 꺾어야 돼.
셔틀콕 거의 아무 이상 없었거든요.
전혀 문제 없었죠.
백핸드 보고.
자, 스코어 구 대 칠이 됐습니다.
계속 때려야 돼요.
부승관. 아, 조금 낮았습니다. 네트에 걸립니다.
괜찮아 괜찮아.
Ten, seven.
천천히 천천히 서호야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바로 부승관이 만회를 해주면서 십 대 팔이 됐습니다. 두 점 차.
와, 부승관.
서호야, 승우야, 롱서브 넣어야겠다. 물 한번 먹어? 물 한번 먹어?
아니.
나이스!
빨리 간다 가야죠.
양세찬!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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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뛰어냈고요. 역시 수비가 강한 꿈나무입니다. 자, 그대로 아, 어긋났어요. 어긋났어요.
나이스!
자, 정서호 선수와 지금 유승현 선수가 조금 당황한 그런 스트로크였거든요.
그렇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이게 십이야. 망했어, 망했어.
할게요.
자, 이제 한 점 차입니다. 와! 아, 와! 아, 그대로 내보냈는데.
셔틀콕 바꾸자.
네, 인이 선언됐습니다.
부, 부승관 선수 셔, 셔틀콕 바꿀 때는 심판한테 얘기해요.
아, 네. 야, 너 허락 안 맡았어?
셔틀콕 바꿔도 되나요?
네, 네.
야, 돈, 야, 돈, 야, 돈 내야 돼. 야, 삼백 원 내야지. 그냥 바꿔달라 되니? 얘들아, 미안하다.
뭐라고?
삼백 원 내야 된대. 뭐라고? 삼백 원 내야 된대.
빠르게.
힘 빼고 때려야 돼. 힘 빼고.
자, 드롭샷. 어우, 수비해냈습니다. 다시 한번. 뒤에서 양세찬.
그렇죠. 앞에서 넘기기만 하면 됩니다.
자, 부승관 빗 맞았는데요. 자, 계속 잘 받아내고 있고 무조건 받아내고 있어요.
그렇죠.
아, 바보야! 바보야!
역시 어, 강한 방패는 공격도 강합니다.
예, 맞아요.
아, 아픈데?